혼다 자동차가 시각장애인이 조금 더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보통의 시각장애인은 도보 이용 시 전용 지팡이나 안내견을 동반하기 마련인데요. 이 역시 한계가 있어 시각장애인들의 안전과 자유를 보장하지 못하는 것이 현실. 이에 혼다 자동차가 불편했던 문제점을 해결해줄 내비게이션 아시라세를 선보입니다. 아시라세의 이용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신발 속에 기기를 넣기만 하면 되는데요. 에어팟 케이스 크기의 해당 기기에는 모션 센서, 나침반, 가속도계, 배터리 등이 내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후 스마트폰과 연동시켜 목적지를 정하면 진동을 통해 진행 속도와 장애물 유무를 알려주는데요. 이로써 지나가는 행인에게 길을 묻거나 사고 위험 지역에 진입하는 문제점을 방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신발에서 진동이 작동하는 만큼 시각장애인의 귀를 혼란스럽게 하지 않는다는 점이 특징인데요. 현재는 low-top 스니커즈에만 착용할 수 있지만 상용화 목표 시점으로 두고 있는 이천십삼 년까지 더 다양한 형태의 신발에도 활용할 수 있도록 개선할 계획입니다. 더불어 현지 지도 서비스 추가, 와이파이, 대중교통 등 지속적으로 기능을 늘려갈 예정이라고 하네요. 시각장애인들의 안전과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아시라세로 빠른 시일 내에 그들의 삶이 조금이나마 자유로워지길 바랍니다.